할렐루야! 풍성한 가을 10월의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묻습니다. 예수님, 예수님, 모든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크니이까? 예배 가운데 예수님은 율법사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시는지를 알아봄으로 은혜를 나눌 텐데요. 이번 주일은 더 살리는 교회 한규현 목사님께서 오셔서 귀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예배 가운데 은혜가 있습니다. 은혜의 자리에 꼭 함께 하셔서 그 은혜를 누리고 그 받은 은혜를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흘러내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